안녕하세요. 오늘은 밤버섯을 하러 나왔습니다. 식감도 근데 좋고 맛도 좋은, 지금 뭐 완전 밤버섯이 제철이기 때문에 또 며칠만 있으면 이제 또 벌레가 먹고 해가지고 밤버섯을 하고 싶어도 많이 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어제도 좀 하고 오늘 또 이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염장도 하고 또 요번에 또 건조를 시켜볼까 싶어서 오늘 또 이렇게 밤버섯을 하러 나왔습니다. 또 막상 올라오니까 굉장히 많습니다. 또 예년보다는 성장이 굉장히 빠릅니다. 보니까 요 위로 하고 막 저 넘이 하고 막 굉장히 많, 아, 이런 거는 뭐 굉장히 큽니다. 어휴, 이런 거는 뭐 엄청납니다. 하나가. 아, 대도 막 이렇게 커도 아직 뒤에 보면은 싱싱합니다. 이 정도로 싱싱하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아, 진짜 큽니다. 하나에 한 개 해만합니다. 이제 조금만 이, 삼 일만 있으면 또 이렇게 이제 벌레가 다 먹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뭐 어느 정도 맞춰 가지고 제가 시간을 이래 왔는데, 하여튼 하고 뭐 오늘 뭐 친구하고 와가지고 뭐 친구는 있나 산에 있는 게 그렇게 많이 있나 해가지고 또 그리고 <laughs> 같이 왔는데 뭐 말이 필요 없다, 따라오면 된다. 그래서 막상 또 다른 사람이 안 해가고 또 저를 기다리고 있어서 오늘 뭐 엄청나게 해갈 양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했는데 지금 뭐 이 정도로 많이 했습니다. 또 둘이가 하니까 금방 합니다. 금방 하고 이걸 또 어떻게 가방 이어 가야 될지 다 부서지는 거라서 참 고민입니다. 또 내려가면서도 좀 더 해야 되는데 이 가방에 전부 다 엮는 게 문제인데, 가방을 막 약초 가방 며칠 큰 걸 가지고 다니면은 큰 그 문제가 없는데 일반 가방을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좀 부서지 싶은데 그래도 뭐 최대한 안 부서지게 해가지고 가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
친구야, 이거는 이 버섯 이게 이름이 뭐야 이거?
이거 밤버섯 하네. 밤버섯. 이거 식감도 좋고 먹으면 쫄깃쫄깃하다. 아주 좋다니까 먹으면.
근데 여기 뭐 이 주위에 여기는 송이 났나?
송이? 송이는 이쪽에 별로 안 나. 나는 이제 밤버섯 하려고 항상 해마다 또 필요한 사람 있으면 같이 와가지고 요 하는데, 송이는 저쪽 편에 뭐 소나무는 있어도 송이는 내가 이것만 해가 내려가기 때문에 송이는 뭐 찾아보지는 못했어.
오늘 처음 와가지고 뭐 송이라도 좀 같이 해가지고 구경이라도 좀 했으면 좋을 텐데. 좀 아쉽네.
송이?
<laughs> 어, 어.
송이 먹고 싶나? 송이?
송이 뭐 예, 가족 같이 가족과 이렇게 같이 나눠 먹고 이러면은 왔는 김에 맨날 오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좋지.
어. 음. 그리고 새송이는 안 커. 작아도 몰라. 뭐 네가 먹고 싶다 하마 자네 먹고 싶다 하면 내가 한, 또 여기는 없고 또 다른 데 이동해 가지고 좀 작아도 이 지금 노는 건 가을 송이가 아니기 때문에 굵지를 않아. 진짜 굉장히 작다고. 작아도 그냥 맛으로 먹어보려고 하면 여기서 뭐 한 사십 분 또 이동하면은 되니까. 또 오늘 뭐 지금 시간도 뭐 몇 시 안 됐고 일찍 와가지고 지금 뭐 여덟 시, 아홉 시도 안 되지 싶은데 또 날씨도 오늘 뭐 굉장히 선선하고 모기도 없고.
송이 구경이라도 할 수 있으면은
송이 <laughs> 오늘 예.
다음에 내려가면서라도 다른 데 산행이라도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.
어, 그러면 오늘 뭐 금방 요 올라가지고 밤버섯을 진짜 많이 했기 때문에 한 삼십 분 동안 둘이 가니까 금방 합니다. 요 뭐 또 요 친구는 손이 재빠르고 해가지고 잘합니다. 처음에 다 한 번만 가르치죠. 잘하기 때문에. 또 뭐 보니까 뭐 아들내미 또 뭐 파병 갔다 와가지고 이제 뭐 자가격리 이 주 지나가지고 집에 왔다 가는데 또 뭐 <laughs> 가을철 되놓으니까 또 송이가 또 아버지서 구워주고 싶은데, 하여튼 저쪽 이동해 가지고 또 뭐 오랜만에 또 친구하고 이래 왔으니까 송이를 딸 수 있는 데를 제가 이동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동해 가지고 다른 산에 왔습니다. 이제 뭐 친구와 함께 송이 캐 가지고 올라오다가 보니까 이제 이렇게 피티병도 누 꼽아 놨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송이가 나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요 <laughs> 피티병은 제가 수거를 하고 우리도 여기서부터 송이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송이를 좀 애한 걸 찾았습니다. 이거 한 번에 여기 이제 송이라 세놓는 거는 안 크다 카이. 가을 송이는 이래 작고. 테레비 한번 봤자.
형 봤다.
자네가 한번 해, 해봐. 응. <laughs> 그냥 뭐 이게 뭐 작아서 그런데 큰 거 같으면은 한 오, 어, 오 센티미터 밑에서 이렇게 일라면 되는데 우리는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.
이래, 한 정도
소인에서는 하지?
저야 돼. 다.
응?
응. 에이.
진짜 작지. <laughs> 좀 한번 해보래. 그래도 뭐 재미로 뭐 하지 뭐 요새 거는. 송이 처음 따보지?
좀 따봐.
<laughs> 요건 좀 그래도 좀 크네.
그래도 이건 좀 괜찮네.
괜찮다. 그래도 여러가 뭐 한 몇 개만 더 찾아보지 뭐. 그러다가 이제 집에 가야지. 찾아보시고.
응.
오늘 이제 산행을 마치고 집에 막 도착했습니다. 어제 조금 한 거 하고 또 오늘은 친구하고 가가지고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지금 막 너무 많아 가지고 뭐 일부 또 계란버섯도 하고 밀버섯도 좀 가져오는 도중에 이제 다 부서지기 때문에 참 곱게 가져온다 해도 많이 부서졌습니다. 막바지 이제 뭐 쌀이버섯도 이렇게 있고 오늘 또 뭐 국도도 또 한 개 있었습니다. 좀 있다가 한참 있다가 나올 것인데 이거는 벌써 또 성질 급하게 나왔습니다. 그래가 뭐 전번에 또 쌀이버섯을 염장을 많이 해봤고, 예, 일부는 염장을 하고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 가지고 또 요번에는 밤버섯 같은 경우는 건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또 데쳐 가지고 건조하면은 좀 굉장히 질긴 부분이 있는데 또 먹을 때 하루 정도 우라서 그렇게 해가지고 또 먹도록 해보겠습니다. 지금 두 시간째 이래 따듬고 삶고 이렇게 하는데 아직 이만큼 남았습니다. 아직 뭐 한 네 번 정도 더 데칠 양이 남아 있습니다. 데칠 때 이렇게 끓으면은 찬물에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제 바로 식혀야 됩니다. 식혀 가지고 이래 손질을 또 서너 번 또 헹궈가 낙엽 같은 헹궈 가지고, 그리고 또 먹을 때도 또 두세 번 또 헹궈야 됩니다. 낙엽은 조금 있더라도 돌엽 같은 거는 제거를 하고 또 최대한 지금 손질할 때 깨끗하게 해 놓으면은 드실 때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시간은 보니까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. 그래도 뭐 또 해야 되기 때문에 하여튼 또 이래가 하여튼 건조기에 이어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뭐 쌀이버섯도 삶을 게 남았고 하여튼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이제 어젯밤에 손질해서 건조기에 넣었다가 이렇게 이제 오늘 아침에 배치 너무 좋아서 이래 또 막상 보니까 양이 너무 많아서 어, 말을 건조가 되질 않았습니다. 또 가해 부분 같은 경우는 또 기계로 하니까 인위적으로 하니까 너무 이렇게 건조가 돼 버리고, 또 두꺼운 부분에는 건조가 안 되고, 또 밀버섯 같은 경우는 어저께 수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. 그래 가지고 이제 바람이 더 건조를 시키고 또 날이 좋기 때문에 자연 바람이 좀 넣고, 저녁에 이제 또 해가 지면은 그때 다시 건조시켜 가지고 또 건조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지금 뭐 배치 좋아 가지고 얼마 안 된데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염장하는 또 일부분은 제가 병에 담았습니다. 전부 단지에 담아서 또 관찰이 나중에 안 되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냉장고에 넣고 수시로 먹으려고 또 소금을 많이 안 했습니다. 또 요 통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제가 물을 빼고 중간에 한번 또 층을 뒀습니다. 층을 두고 공기가 좀 침투가 덜 되라고, 또 위에 부분은 이제 예, 공기하고 덜 접하라고, 항상 저는 위에 부분은 뭐 효소든 또 염장이든 최대한으로 많이 공기하고 안 접하게 소금을 많이 올리려고 하는 사람입니다. 하여튼 이래 가지고 보관을 또 몇 년이고, 이 정도 같으면 제가 볼 때는 몇 년 둬도 괜찮지 싶습니다. 저 뭐 일 년까지는 제가 괜찮은 걸 하긴 했는데, 또 우리 시청자님께서 또 보고 소금을 너무 많이 였지 않느냐, 이 위에 부분은 많이 여도 상관없습니다. 나중에 소금이 다 안 녹기 때문에 다시 또, 어, 내년에 또 담을 때 위에 부분은 안 녹은 부분을 또 사용하면 되시고, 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습이 있기 때문에 녹지 싶습니다. 그리고 위에 부분은 크게 습기를 제거하면은, 어, 크게 뭐 소금을 일 대일로 연다 해도 위에 부분을 많이 여면은 그렇게 짜지는 않습니다. 짜면은 또 뭐 반찬 하실 때 우리 뭐 또 시청자님들께서 그 간을 좀 덜 하고 하면 되기 때문에 우려내고 하면은 충분히 소금기가 염분기가 있어도 맞출 수는 있습니다. 물에 몇 번 헹구고 하면은. 하여튼 이래 가지고 이, 삼 일 또 그늘에서 볕에서 또 공기가 접하고, 저녁에는 또 기계에 건조기에 그렇게 이어 가지고 하여튼 또 완벽하게 말려 가지고 또 지퍼백에 이어서 냉동실에 이 부분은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긴 시간 또 영상을 이렇게 우리 시장님, 구독자님께서 봐주시고 하여튼 대단히 고맙습니다.